정부가 오늘 국무회의에서 초중등 교육법 등 세 개의 법률안에 대해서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합니다. 국회에서 통과된 초중등 교육법은 디지털 교과서를 금지한 법이 아닙니다. 학교에서 우선 교육자료로 활용하면서 효과를 충분히 검증하고 효과가 있으면 안전장치를 마련해서 제대로 시행하자는 법입니다. 국회가 정부의 성급한 정책을 바로잡고 정부 정책의 실행을 돕기 위해서 교육 자료로서 그 법적 지위를 부여해 준 것입니다. 지난 십칠 일 국회 교육위원회 청문회에서 이 교과서 도입 과정부터 법을 위반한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교육부 고위공무원의 권한 남용과 입법 방해도 확인되었습니다. 학부모와 교사, 국회가 반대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법률 위반에 권한 남용까지 자행해 가면서 밀어붙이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러니까 세간에서는 교육부총리가 모 에듀테크 업체와 유착되어 있는 게 아니냐 하는 의혹까지 제기되는 것 아닙니까? 보도에 따르면 초중등 교육법뿐만 아니라 반인권적 국가범죄 시회, 시효 특례법과 방송법에도 거부권을 행사할 것이라고 합니다. 반인권적 국가범죄 시효 특례법은 국가 공권력의 책임성을 강화하고 국민의 기본적 인권을 보호하기 위한 법입니다. 방송법은 이 수신료를 통합 징수해서 국민의 징수 편의를 제고하고 공영방송의 재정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법입니다. 도대체 언제까지 국회의 입법을 정부의 입맛에 맞춰 취사 선택할 작정입니까? 헌법에 따라서 입법권은 국회에 있고 정부는 국회가 통과시킨 법률을 집행할 책임이 있는 것 아닙니까? 국회의 정당한 입법을 거부할 행정부의 권한은 없습니다. 최상목 권한대행은 행정부 수반으로서 국회를 존중하고 자신의 책무를 다하기를 촉구합니다.